식단 얘기는 여기서 접고요. 계속해서 멍석을 깔아드립니다.
예.
순서로 이어가 볼 텐데 자, 이번 주 서정아 씨는 또 어디를 다녀오셨을지.
네.
음.
궁금하네요. 무냉기?
무냉기.
무냉?
무냉기? 어.
무가 너무 많이 나와가지고 무냉기 뭐, 무 남기는 거 있잖아요.
아, 남긴다. 아, 남기는다.
부스 같은 거.
이런 뜻이다.
아, 넘긴다라는 예, 전라도 사투리로.
예.
어.
무냉기.
저는 약간 이게 그 백악기, 신석기, 구석기, 뗀석기
아, 무슨, 아, 그런 시기의
아, 무슨 기.
무슨 시기인데 이제 우리 우리 지역에서만 부르는
기자다.
어.
표현인 거죠?
상상력이 풍부하긴
수능 공부 많이 해도
<laughs> 상상력이 풍부하네.
한데 과연 어, 이런 유추 속에 정답이 있을지 그 마을로 찾아가겠습니다.
멍석을 오늘 찾은 곳은 눈부신 자연이 반기는 곳. 청정의 고장 구례 장궁마을입니다.
아, 구례까지 가셨군요. 네.
아늑한 지리산 자락 아래 자리 잡은 고요한 마을인데요. 바라봄만으로도 평화를 주는 이곳에선 또 어떤 이야기로 반겨줄까요? 자, 첫 번째 자랑하실 분 나와주세요.
저요.
네, 아이고, 예, 어서 오세요.
네.
예, 장궁마을에 살고 있는 진동환입니다.
어디, 어디? 네, 반갑습니다.
야.
아니, 외모가 일단은 범상치가 않으세요.
영화배우 그 율불이요?
아, 약간 그런 부리부리한.
네네.
뭐 율부리는 아니고요.
<laughs> 네.
아, 별명이 어떤 게 있으세요?
뭐 옛날에는 뭐 아랑드롱.
아랑, 아랑드롱. 아, 옅은 미남이시죠?
예, 저희 마을은 귀농 귀촌을 해가지고 내려오시잖아요, 사람들이.
네네, 네네.
그러면은 밥 한 끼는 해야죠.
네네.
그래서 저녁은 부담되니까 점심으로 이렇게 합니다.
음. 네네네. 아, 간단하게 먹으세요.
예, 간단하게.
전, 예.
딱 숟가락을 들라고 하면은 그때 우리 그 부녀 회장님께서 또 십시일반 얼마 거둔 돈이 있어요.
네. 네네. 네네.
봉투를 만들어가지고 새로 입촌자한테 봉투를 건네줍니다.
네. 네. 아, 금일봉을.
그렇죠. 이제 그분이 사시는 줄 알고 약간의 압박감을 갖고 숟가락을 갖지만, 어, 그 우리 동네 사람들은 얻어먹는 걸 싫어하는 거예요.
다 이렇게 십시일반. 예. 어, 그렇게 했는데. 야, 센스 있으시다. 아, 네.
네.
아, 감동의 도가니탕을 먹습니다.
감동의 도가니탕.
예.
네, 장궁마을 특산품 감동의 도가니탕.
그래서 저희 마을은 참 미담과 선행이 이렇게 넘쳐나는 세계에서 가장 마음이 아름다운 마을이 될 겁니다.
명언이, 명언이시네. 음, 음. 네네.
조만간. 네.
어.
이장님은 나불가를 나왔거든요.
나불과
나불과가 뭐, 근데 나불과.
그게 뭐예요?
그,
아, 말, 말을 너무 잘하니까.
불자 들어가지고 오늘 불, 불난 공주가 관련 있나 했더니.
아.
아, 제가 서울대 나불과 나온지 어떻게 알아요?
아니 왜 흙을 던져요?
제가 저희, 저희 마을에
음.
아, 자랑이 또 있어요?
그, 예, 전라도와 경상도를 가로지르는 화개장터가 저희에서 한 이십 분 정도
아, 가깝죠.
음, 네네네.
예, 구리니까, 예.
그러니까 백제와 신라 간의 접전 지역이었습니다.
네.
그러다 보니까 유독 전쟁과 관련된 지명이 많습니다.
아. 네네네.
갑산, 장궁, 장동, 궁산, 갑동, 장구목, 마산 그런 지명들을 다 그 보이는 곳에 우뚝 서 있는 것이 갑우정입니다. 그 정자에서 보면은 노고단이 보이고 섬진강이 훤히 보입니다.
오. 네네네.
그 갑우정에 거갑행의라고 써져 있습니다.
아. 거, 갑, 행의.
행의. 예.
네, 어떤 뜻인가요?
갑살리에 거하면서 의를 행한다.
어, 여기 마을 분들도 이렇게 그 현판에 따라서 의리가 이렇게, 이, 의가 있으신지.
예. 예. 대단합니다.
아, 그래요? 다 인정하시는 건가요? 그러면은 그거 있잖아요. 의리! 뭐 다 같이 한번 해볼까요? 의리가. 자.
아니, 우리가 뭐 조직
아, 그래도 그 현판도 있는데.
그래요? 그러면
그럼요. 아, 딱 의리 한번. 자, 시작. 의리! 왜 이렇게 의리의리한 장궁마을입니다.
예.
의리!
의가 넘쳐나는 마을.
이야.
예, 육 년 전에 여기 귀촌한 여기 노인의 총무 이재승입니다.
네, 아유, 반갑습니다. 육 년 전에 귀촌하셨으면 어디에서 사시다가 다시 고향으로 오신 거예요?
아, 여긴 고향이 아니고요.
아, 응.
안 식구가 무조건 이리 와야 된다 그래서 저는
네.
아, 왜, 왜.
쫓아왔어요.
아, 아, 지금 사모님 나오셨나요?
<laughs> 아, 지금 집에서 그림, 그림 그리고 있어요.
아, 그림? 화가세요? 아, 네. 자, 조금 기다려주세요. 그러면 어떤 그렇게 오시게 된 계기가 있을 텐데요.
그러니까 그게 사실은 제가 옛날부터 그랬어요. 당신은 그림 그리고 나는 내가 그 뒷바라지를 다 해봤다.
음.
그래서 근데 그게 사실은 지금 와서 보면 맨날 전바웃음이에요.
야.
말을 잘못했구나, 그때.
어, 맨날 안 식구는 오로지
계속 그림만 그리시고 어떡해.
예.
네. 아니, 그런데 그 얘기를 하시는데 얼굴 표정에 좋아서 이렇게 하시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예, 제가 뭐 그건 싫어서 하는 거 아닌데 좋긴 좋은데
그쵸? 얘기를 잘 하셔야 돼요. 어차피 사모님이 나중에 이거 방송 보시거든요.
아니,
그 사모님 이렇게 그림 그리실 때 머슴 이렇게 옆에서 이렇게 챙겨주시는 거 어떠세요?
어, 제가 너무 좋죠.
그죠? 그러니까.
보신다니까.
교사 퇴직 후 마음껏 실력을 발휘하고 계신다는
야.
우와.
최미자님의 열정 가득한 공간입니다.
헉! 진짜 잘 그리시는데요?
여보, 목이 마르네. <laughs> 네, 이 공간을 더욱 따뜻하게 채워주시는 건.
아,
아.
물 갖고 왔어요.
늘 저런 모습이란 말씀이시죠?
네, 남편 이재승님의 사랑이라는데요.
네. 음.
아무 연고 없는 구례에서 시작한 부부의 인생 이막은 네, 서로의 존재만으로도 힘이 되는 행복 그 자체라고 합니다.
와. 멋지게 쓰시네요.
<laughs>
저희 마을이 행복마을로 지정되는 데 있어서 가장 또 큰 공을 세우셨고.
음, 음. 어.
아, 근데 행복마을이 뭐예요?
그러니까.
행복보금자리라고요.
어.
여기서 먹고 자고
어르신들 반찬 이렇게 떨어지면은 장을 다 보십니다.
음. 직접 총무님께서?
예, 그리고 그 장봉 그 기록들을 꼼꼼히 이 회계장부를 만드셔가지고 구례 군에서 넘버원입니다.
어. 네. 네, 네. 네. 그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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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분명 개그 중에 최고였어요.
그래요? 그래? <laughs> 진국이다.
부녀회장 박대임이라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저는 그, 저 시골에서 태어나가지고 시골로 시골 와가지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어떻게 반찬을 좀 했어요.
네. 응.
근데 막 주위 분들이 맛있다고 그래서 쪼물쪼물 무치는 그것뿐인데
네네. 네네. 네. 응. <laughs> 네, 그러니까.
그냥 했을 뿐인데.
소금 좀 넣고 뭐 대충 좀 쪼물쪼물 했는데 예.
응. 뭐 아무것도 안 거시고 대충 그냥 쪼물쪼물했는데 그냥.
깔 그냥 뭐 다.
아니, 근데 그 맛있게 하는 비결이?
가장 양념을 적당량을 집어넣어서
응.
아무도 몰라, 그거.
네,
아무도 모르는.
어려운 레시피예요.
우리 부녀회장님이 쪼물쪼물한 음식 중에 뭐가 제일 맛, 맛났대요?
쑥부쟁이?
쑥부쟁이. 네.
쑥부쟁이 유명하죠.
아니, 우리 교수님이 쑥부쟁이 나물 재료를 딱 준비해가지고 오셨어요.
그거요. 조미료 조금 넣고 깨소금 조금 넣고 참기름 쪼물쪼물 좀 하다 보면 마늘 좀 넣고 싱거우면은 조금 더 투여하고.
조금 넣고 네.
전부 다 조금 조금 조금씩 넣었는데.
이 티스푼 이런 거 없어.
예감이 싱거울 것 같은데.
네네. 아, 싱거울 것 같아. 아, 눈으로 보고 아세요. 그냥 싱거울 것 무치면서 싱거울 것 같은데 했는데.
예. 눈짐작으로.
조금 조금. 네. 싱거, 싱거, 싱거. 어떻게 하셨어요? 네. 네. 우리 이제 쑥부쟁이 심폐소생술에 들어갔는데요.
진짜 맛있는데.
아이고 참아 몇 번을 당했지.
아니, 몇 번을 맞추냐.
조금 싱거. 아니, 이게 쑥부쟁이가 너무 많아.
양이 많아서 그랬어요.
저 많이 먹이고 싶으셔가지고 막.
예, 그래서
많이 가져오셔가지고.
대충.
맞아요, 이제? 정확해?
예, 이제 오케이요, 이제 오케이.
딱 맞네. 네, 조물조물 비법이 통했습니다.
조물조물.
아니, 부끄러워서 뭐 말을 하다고 할 것이 없는데.
듣기로는 우리 어머니 손재주가 좋으시다고.
손재주요?
아, 제가 그것도 자랑하죠. 내가 이거 선물을 받았기 때문에 자랑을 안 할
아, 선물로? 아니, 자리만 바뀌셨어요.
아, 저걸 만드셨나?
직접 다 만드셨대요.
아.
대단하시네.
이 휴대폰을 갖고 가서 너네 저 왔다가 놔두고 일을 하면은 요 휴대폰 울려도 몰라.
네. 네. 그렇죠.
그래서 그냥 내가 이런 걸 하나 이렇게 만들었어.
아, 진짜 만드신 거예요?
여기도 그냥, 그냥 만들었어, 대충. 네.
근데
아, 네.
등산복. 등산복.
이야, 딱이네.
그래갖고 전화 뭐 언능 요래갖고 요.
<laughs> 요래갖고. 어떻게? 전화 오면 어떻게 한다고? 띠리링.
애교를.
앞으로 돌려가지고.
아, 저거 탐난다.
내가 여기 있을 필요가 없고 막 나를 좀 초청을 해놓고 혼자 다 해보니 이거 내가 살고
내가 자네를 오라 말하니 나도 나갈라.
약간 서운하셨어.
무슨 말로 솔직히 나오라고 해요.
그러니까.
그때 안 오고 미싱이
두 분이서 따로 이야기하세요.
시장님 말씀하시네. 두 분이서 따로 얘기하시라고.
아유, 이 시대 절친이죠?
네.
근데 내가 참말로 시대를 잘못 타나갖고 글도 싶고 글도 쓰고 자고 원망을 다 하고 자도 내가 하나도 못 빼고 칠 학년 삼 반이 돼버렸어.
네,
아이고야.
내가 지금 내가 후회가 돼서 죽겠어. 그래서 내가 지난 살아온 자서전을 한번 써볼까.
음. 음, 음, 야, 그거 괜찮네요.
내가 그런 생각을 해요, 지금. 근데 애들이 못 쓰게.
애들이 못 쓰게.
우리 딸이 우리 엄마가 제일로 대한민국에서 고생을 하고 산용 알았는데 심리 상담을 댕긴 게 나는 아무것도 아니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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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유, 그럼에도 충분히 아름다우십니다.
케이비에스 방송국의 전매청 프로에 저희 마을 방문해 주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아유, 아주 예의 바르게 또 인사를 해주셨어요. 이렇게 또.
제가 하고 싶은 말은 우리 마을 바로 뒤에 큰 저수지가 있거든요.
네.
우리 마을 저수지는
아, 멋있다. 네.
머릿돌이가 대지, 그리고 소화, 산영, 삼월의 중공이라고 써있거든요.
어.
이 저수지는 구례군에서 그때 당시만 해도 제일 큰 저수지였고, 노고단 천오백칠 미터에서부터 물이 시작해가지고 일명 무냉기라고 그러는
음. 어.
아, 나왔다, 나왔다. 무냉기. 어.
예, 이렇게 물이 넘어와서 하암사 전 계곡을 합쳐서 물이 들어오는
어.
무냉기라고 하셨잖아요.
예, 무냉기요.
그 무냉기가 무슨 말인가요?
그게 그 우리 그 사투리 말인데 우리 구례에서 쓰는 말인가요?
물 넘겨.
물 넘겨.
넘겨온다고.
물 넘겨.
물 넘겨온다고 무냉기입니다.
아, 노고단부터 물을 넘겨라.
네네네네.
아.
그래서 그걸 수로 작업을 안 하면 뱀사골 쪽으로 저 남원 쪽으로 물이 빠지니까 예, 봄이 되면 예, 이 농사 짓는 사람들이 한 삼사십 명 동원해가지고 수로 작업을 하고 그래서 삽을 새밥밥을 먹고 올라가서 수를 지어서 겁니다.
음. 아.
제가 이제 말씀드리기 죄송합니다만 저, 저 몇 살나 보이까요?
아버님 지금 뭐 육십 정도 되셨죠?
감사합니다.
젊어 보이세요.
네.
제가 칠 학년 팔 반입니다.
오.
내년이면 저도 팔십이거든요.
오.
근데 저는 여기서 나고 여기서 컸습니다.
아.
청정 지역에 공기 좋고 물 좋은 농산물만 먹고 있어서 그런 거 아닌가 싶습니다.
네. 어.
그래서 혹시 우리 마을에 이사오고 싶으면 미리서 저한테 연락해 주시면
네네. 아이고, 연락 주세요.
안드레이 또
안드레이. 네.
그 물을 잡수고 요 마을에가 백 살.
아.
올해 백수연.
어머, 진짜? 와.
진짜요?
네, 아니 올해 세 자릿수 나이를 맞으셨다는 네, 김덕림 어머니를 멍석으로 모셨습니다.
이야.
네.
아유, 어머님 안녕하세요. 어머님 보라돌이 저를 이쁘다고 계속 많이 쳐다보시더라고요.
아,
네, 카메라 보고 좀 소개 좀 해주세요. 성함이 어떻게 되시는지.
올해 백 살이시고요. 이름은 김덕님.
네, 아이고 어머님 반갑습니다. <laughs> 그럼 자녀분이 몇 분이신 거예요, 우리 어머님?
네 명.
네 명?
네, 제가 큰딸.
큰딸. 그럼 큰따님이 지금 여기 어머님 모시고 사시는 거예요?
네, 엄마 앞에다가 지었어요.
아, 같이 사시려고.
효녀, 효녀.
두 분이 얼굴이 좀
닮으셨어. 이 눈매가 따님하고 닮으셨어. 닮았어요. <laughs> 어머님 따님이랑 같이 이렇게 사니까 좋으세요?
좋지.
아, 뭐가 좋으세요?
뭐든지 좋아.
뭐든지 좋아. 뭐든지. 맛있는 것도 많이 해주시고.
아직도 기력이.
네.
많이 대단하시고.
아, 목소리 힘도 있으시고. 요즘에 사실은 전화도 좀 자주 못하고 이렇게 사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근데 우리 어머님은 복 받으셨어요.
네.
서로의 마음만큼이나 가까운 거리에서 정답게 지내는 모녀.
아, 바로 저렇게 앞에.
네, 함께하는 이 소소한 일상이 두 분에게 가장 소중하다고 합니다.
불러가디?
꼭 닮은 모녀의 선한 미소에 덩달아 제 마음까지 훈훈해졌답니다. 어머니 혹시 평소에 하시고 싶은 말씀 없으셨어요? 응, 따님한테 한마디.
따님한테.
응.
뭐라고 말할까?
<laughs>
잘해줘서 고맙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진도아리랑 한번 불러들으시고.
아리 아리랑 스리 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네, 제일 좋아하는 노래라니 바로 한 자락 불러드렸는데요. 어머, 노래하시네? 같이 부르시더라고요, 노래를.
음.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 마음을 녹이는 따뜻한 온기를 지닌 장궁마을 사람들. <laughs> 그 온기가 모여 마을을 지탱하는 힘을 이루는 곳. 누구나 머무르고 싶게 하는 구례 장궁마을이었습니다.
야. 구례군 마산면의 장궁마을 오늘 멍석을 깔아드렸는데 어, 정말 다들 자연을 닮은 그런 모습, 선한 모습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네.
장궁마을 얘기를 조금 더 들어볼까요?
근데 제가 유독 그 전쟁 지명이 많잖아요.
예, 아까 보니까 예.
그래서 이 갑옷 같은 산이 있다 해서 갑산리.
음.
또 군사들이 막을 치고 있다 해서 장막.
아.
예, 또 이 궁사들이 산을 이루고 있다 해서 궁산리.
궁산리.
그래서 이 장막의 장자고 공사의 공산의 공자를 따갖고 장궁리라고 그래요.
아.
마을이. 이게 전쟁터에 이름이 많죠.
장궁리.
왜냐하면 백제하고 옛날에 신라의 싸움지라.
음.
김세아 씨는 어떻게 보셨어요? 예.
아니, 저는 아까 그 쑥부쟁이 맛이 어때요? 진짜 맛있나요?
아, 쑥부쟁이는 근데 잘 마- 많이 못 먹는 건데.
아니, 근데 제가 이렇게 먹어보니까 여러 가지 나물을 좀 섞어놓은 맛이에요.
예.
약간 미나리 향도 나고
음.
아.
쑥갓, 그다음에 뭐 쑥 향을 좀 살짝 오묘하게 섞어놓은 그런 맛이더라고요.
잠깐만요. 그러면은 혹시 이 시에 나오는 쑥부쟁이가 그 쑥부쟁이가 맞는지.
향기가 좋아.
네.
음.
제목.
어.
무식한 놈. <laughs> 제목이 도현.
무서워요.
쑥부쟁이와 구절초를 구별도 하지 못하는 너하고 이 들길 여태 걸어왔다니. 나여, 나는 이제 너랑 절교다.
맞아.
무식한 놈.
맞아, 맞아, 맞아.
아, 근데 왜 나를 이렇게 뚫어다 쳐다보면서 무식한 놈, 얼마나
계속 쳐다보고.
아, 시 제목이에요, 시 제목.
평소에 그런 말을 하고 싶었으면. 네.
<laughs> 아니, 그, 우리 쑥부쟁이를 구절초, 그다음에 개쑥부쟁이가 있더라고요.
네.
네.
어.
그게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구절초는 그 꽃 색깔이 대부분 흰색이라고 해요.
네. 음. 음.
그리고 쑥부쟁이는 꽃잎 색깔이 자주색.
네.
그리고 꽃잎이 쑥부쟁이와 개쑥부쟁이는 좁은 데 비해서 구절초는 조금 넓대요.
아.
네.
음.